여러분들 대박입니다. 우리 스택스가 이번 4월에 Nakamoto 업그레이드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번 업그레이드 소식으로 인해 다시 한번 스택스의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이번 업그레이드까지 아직 한 달이나 남은 만큼 그동안 꾸준히 상승 나와줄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 낼 수 있을지 매수 매도 전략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코인 찾을 필요 없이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지금 가지고 계신 고민, 부족한 수익 전부 해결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수익만을 생각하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당장 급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선 오늘의 계좌 상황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소통방 멤버분들과 함께 이번 조정에서 두 종목 다 맞고 오늘 오전에 스페이스 아이디 단기 매수 진행하였습니다. 장기 보유 종목, 단기 보유 종목 모두 수익 중인데요. 우리 멤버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조정 장세에서도 돈을 최대한 지켜야 다음 상승에서 시드가 크게 점프할 수 있는 건데요. 상승장에서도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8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계좌 인증도 못하는 가짜 유튜브 채널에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사칭 피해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항상 함께 매매하고 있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10,000명 가까운 인원들이 함께하면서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3월 11일 우리 소통방에서 넴코인 제로엑스 추천드렸으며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함께 잡아드렸습니다. 진입한 지 40분 걸렸죠. 이렇게 단기 급등 코인까지 잡아드리며 우리 소통방에서는 하루가 다르게 시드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 매매를 시작했을 때 정말 큰 손실을 본 적도 있었고 빚을 진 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 작게나마 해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요. 그런데 결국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매매를 하다 보니 이제는 빚도 다 갚고 이렇게 꾸준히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하며 했던 실수, 잘못된 매매 방법 저도 다 경험해봤고 제가 했던 실수들은 여러분들이 거쳐가지 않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변할 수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한 분 한 분 끝까지 함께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좋을 때 수익을 잘 내는 트레이더와 함께 하신다면 불장 수익, 급등 수익은 무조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저와 함께 하셔야 된다 강조를 드리고 저처럼 될 수 있도록 우리 소통방에서 끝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은 100% 무료로 운영 중이며 금전 요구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이번 불장 아직 시작도 안 했으며 세력들이 매집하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과 함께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스택스가 이번 4월에 Nakamoto 업그레이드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스택스 이번 소식으로 인해 고점을 돌파하며 크게 상승해줄 수 있는데요. 이걸 아셔야지만이 흔들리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 연도 비트코인 반감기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등 각종 호재들이 겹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전세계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우리 스택스의 목표는 비트코인을 단순한 가치 저장 수단을 넘어 글로벌 컴퓨팅 플랫폼으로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스택스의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의 제도화와 세력들의 RWA 추진으로 인해 미래의 가치 전송 수단은 기존의 전통 금융 시스템이 아닌 블록체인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가장 주목받을 수 있는 코인이 바로 비트코인인데요. 비트코인은 자체 코인만으로는 한계가 명확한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계를 해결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여럿 나왔고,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잠재력을 가진 코인이 바로 우리 스택스입니다. 코인 시장 다른 알트코인들은 테마에 따라서 관심도가 높아졌다 낮아졌다 할 수 있지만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만큼은 지속적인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비트코인으로의 관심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우리 스택스입니다. 스택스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 큰 눌림 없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비트코인만큼 안정적이고 알트코인인 만큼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눌림에서 꼭 담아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 스택스 매수 받아볼 수 있는 자리 체크해보겠습니다. 4,500원 구간에서 첫 매수를 하시고 이후 조정마다 추가 매수해볼 수 있겠습니다. 목표가는 10,000원 이상으로 추세에 큰 변동이 없는 한 매도 없이 홀딩해볼 수 있겠습니다. 매수가나 목표가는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주시면 빠르게 소통방 입장 가능합니다. 일체의 거짓 없이 제가 여태까지 매매한 내역 우리 소통방 내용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3월 15일 신규 멤버분들을 위한 피스 네트워크 추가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3월 17일 마스크 네트워크 추가 타점 잡아드렸고 하루 만에 목표가까지 도달했죠. 보시는 것처럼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하락할 때는 하락 전 현금 비중을 늘려가며 손실 방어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 입장이며 소통방 입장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 배너에 적힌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참여희망 연락주시는 분, 수익을 놓쳐서 전전긍긍해 하시는 분들 모두 괜찮습니다. 불장은 이제 시작이며 세력들이 매집 중인 코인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 도움받으시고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